안녕하세요. 착한 PD입니다. 사랑의 불시착 너무나 재밌게 보고 있죠? 벌써 14회가 끝났습니다. 저도 드라마 제 와이프랑 아줌마 공감 토크라고 해서 드라마가 끝날 때마다, 가능했을 때마다 그 후기, 리뷰 이런 것들을 좀 유튜브에 올리곤 했었는데요. 많은 분들이 좀 봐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싫어요도 <laughs> 눌러주시고 하시더라고요. 어쨌든 그렇게 하나의 컨텐츠를 가지고 같이 또 소통한다는 거, 그것도 참 좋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그리고 며칠 전에 또 상당히 좋은 일이 있었죠. 영화 기생충이 아카데미에서 작품상을 받았다는 거, 정말 대단한 일이다라고 계속 며칠째 뉴스에서 나오고 있고, 그에 관련돼서 몇몇 주식들은 또 상한가 혹은 상당히 큰 폭의 상승까지도 이어지는 그런 흐름들이 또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정말 놀라운 사실은 사랑의 불시착에 나오는 배우들이 알고 봤더니 기생충에서도 출연했던 그 배우들이었다라는 거죠. 대박입니다. 저 역시도 영화 예전에 공공의 적 2에서 정준호 고등학생 역할을 하면서 아침 드라마를 찍었던 적이 있었거든요. 그런 것처럼 그렇게 영화 찍고 드라마 찍고 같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야, 이렇게 또 겹치니까 대박. 신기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아시는 서단이의 엄마 아시죠? 서단이 엄마. 그 여자 배우님께서 영화 기생충에서 송강호의 부인 역할로 나왔었던 그 좁은 단칸방에서 같이 이렇게 나왔던 그분이 바로, 깜짝 놀랐습니다. 또 하나, 지하에 살고 있던 그 남자, 기생충의 그 남자가 바로 또 사랑의 불시착의 서단이 엄마의 남동생. 와, 대박이죠. 대단한 활약을 하시는 배우님들이 있어서 정말 즐거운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너무 좋은 작품들, 좋은 드라마, 영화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그럼 저희 아줌마 공감 토크는 이제 사랑의 불시착 2편 남았는데, 워낙 요즘 바쁜 시기인 것 같아서 저 혼자 이렇게 사랑의 불시착에 대한 이야기를 좀 기생충과 엮어서 해봤고요. 현재는 사랑의 불시착 이제 14화가 끝났는데 2편 남았죠. 이제 이번 주 다가오는 주말로 이제 드라마는 끝날 거라고 보는데, 지금 현재 어떤 상황까지 왔느냐. 마지막에 현빈과 오만석 누가 총을 쐈을까요? 저도 궁금합니다. 한번 또 지켜보게요. 자, 그럼 다음에 <laughs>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 달아주시고요. 다음에 또 이야기 나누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